양덕이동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입주하면서 주거 밀집 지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인근에 위치한 합성 일 동, 구암 일 동보다 약 네 배나 많지만 동청사의 규모는 각각 일 점 오 배, 삼 점 오 배 더 작은 실정입니다. 또한 직원 수는 합성 일 동과 구암 일 동의 두 배를 넘어서지만 업무 공간은 절반에 불과합니다. 주민 상담을 위한 공간조차 마련되지 않아 효율성과 질적 저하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산 고속버스터미널 이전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변 지역의 재개발이 제한되고 소음과 매연, 차량 진출입으로 인한 보행자 안전 문제 등 주민 불편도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주요 환승 거점과 떨어져 있어 시민들의 편의성과 효율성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주거 환경을 정비하고 생활, 문화 인프라를 확충하는 방향으로 재개발한다면 주민들의 삶의 질은 향상될 수 있을 것입니다.